자, 칠십삼 페이지 천이백팔십 번 봐. 공차가 영이 아닌 등차 수열에 대해서 이렇게 됐다. 자, 그랬을 때 이건 뭘 구하라는 얘기냐면 A 더하기 A, 아니 삼, 아니고, 자, 다시 A 더하기 삼 디 곱하기 A 플러스 사 디가 A 플러스 오 디, A 플러스 육 디 이고 A 플러스 십 디가 마이너스 백이십일일 때 에스엔의 최대값을 구하라. 에이엔이 영보다 큰 n의 값을 구한 후 그 다음에 그때 에스엔의 값을 구하라 라는 뜻이야. 됐죠? 자, 그 다음에 천이백팔십오 번 보자. 천이백팔십오 번. 자, 천이백팔십오 번은 뭘 구하라 라는 뜻이냐면 이거 봐봐. 천이백팔십오 번 좀 해줘야겠다. 자, 에이 육의 값이 사십이고 에이 십사의 값이 팔이래. 그러면 공차 B는 이거 마이너스 이거, 즉 팔분의 이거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사, 팔, 삼십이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 그러면 일반항 A, 이거 잘 봐, 이거 잘 봐. 일반항 A에는 마이, 이거 잘 봐. 신기하게 푼다. 마이너스 사 엔, 육 넣었으면 사십이야. 육, 사, 이십사. 그러니까 육십사. 이렇게 알겠지? 그치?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바로 뭐냐면 얘는, 얘는 에스엔의 절대값이 최소가 되는 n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야. 이해됐어? 봐, 잘 봐. 에스엔을 한 방에 구할게. 신기하다. 이거 봐. 얘는 마이너스 사 엔이지. 그럼 마이너스 이 엔 제곱. 그럼 마이너스 사 엔 되는 거 맞지? 이것에서 이거 뺀 게 육십사가 돼야 돼. 그럼 육십이 엔이 되면 되겠지? 겁나 신기하지? 그런데 이거 그래프 그릴 거지? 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다 하자. 그냥 대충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잘못 그렸어. 자, 얘는 이로 끝내주면 이, 삼은 육, 이, 일은 이 이렇게 생겼지? 저거 올릴 거잖아. 어차피 올릴 거니까 어떻게 생겨주면 돼? 이렇게 생기면 되겠지? 맞지? 그러면 얘가 최소가 되려면 n의 값이 몇이 되면 돼? 삼십일. 겁나 신기하지? 따라서 이거 말고 다른 풀이는 없다. 따라서 이렇게 풀어. 알겠지? 이거 되게 신기한 풀이니까 이건 모든 사람 다 필기해놔야 되겠다. 자, 저 풀이, 저 필, 아, 저 풀이는 니네가 알 수 있는 풀이가 아니다.